포켓몬 제가 또 개쩔죠. 저 먼저예요? 아, 처음부터 센 거 갈까요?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센 거?
아, 약한 거, 약한 거.
아, 약한 거.
약한 거부터.
약한 거.
어.
잠깐만. 마음에 좀.
나 혼자, 나 먼저.
아, 뭐.
파오리.
파우리?
파오리, 파오리 몰라?
파오리.
파 들고 있는 오리.
아,
파오리, 파오리!
약하구만.
아, 약해, 약해.
아, 그렇다면 모두가 아는 꼬부기를 해주자. <laughs> 까박까박.
까박까박. 이거
까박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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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박까박.
난 그럼 3단 진화를 보여주겠네.
알겠네.
헤일씨가 윤겔라로 진화하고 호딘으로 진화하는 걸 보여주지.
아, 알겠네.
윤겔라 호딘!
<laughs> 메타몽을 보여주겠네. 메타몽, 메타몽.
그럼 내가 마임맨을 보지. 마임 마임! 마임 마임!
아, 그렇다면 내가 노도가스를.
그럼 내가 또가스를 보여주지.
아, 멈출 수 없다. 아, 그렇다면 내가 마자용을
네, 그럼 아보크를 보여주지. 아보크.
아, 질서 파일.
그럼 내가 피카츄를 보여주지. 피카 피카 피카츄.
그렇다면 이상해.
네, 그럼 꼬마 꼬마도를 보여주지. 꼬마 꼬마.
아, 고갈돼가고 있어. 누굴 해야 되지?
일단 포켓몬을 몰라.
아, 나도 포켓몬을 잘 몰라. 피존, 알겠어. 피존을 보여주지.
네, 그럼 피존2를 보여주지.
아, 그렇다면 내가 가사리를 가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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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리.
디그다 디그다. 닥트 닥트 닥트. 어. 가라! 고라파덕! 퓨! 파다!
아이, 멍청한 새끼 돌아와!
파다! 파다! 파다!
아이, 고라파덕!
에이, 멍청한 새끼! 자, 그럼 나도 고라파덕! 퓨! 파다! 공격!
파다!
야, 공격을 하라고!
파다! 드로우로 사망.